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해외 커뮤니티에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오래 살다 보면 생기는 습관에 관한 질문이 올라왔는데 많은 네티즌들이 답글을 달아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글을 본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의하거나 듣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반응하는 것을 멈추는데 2달이 걸렸 DJ. 9개월이 지난 지금도 나는 미국의 모든 것을 한국과 비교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어. 나는 한국에 거주한 지 1년밖에 안 됐는데도 아직도 사람들과 인사를 나눌 때 고개를 숙여 인사를 하고 명함을 줄 때 두 손으로 건네주고 있어. 나는 한국에 거주하면서 두 가지 습관이 생겼는데 하나는 누군가가 농담을 하면 웃으면서 박수를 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누군가 말할 때마다 고개를 끄덕이는 것이야. 한국에 머물다 온 사람 중에는 웃기는 이야기를 들으면 웃으면서 박수를 치는 사람도 있지만 옆에 있는 사람의 어깨를 치는 사람도 있어. 무슨 일이든 빨리빨리 해야 직성이 풀리고 누군가 할 수 없다고 말할 때 나는 실제로 그들의 말을 거의 믿지 않게 된 것이 내가 한국에 살면서 얻은 습관이야. 나는 15년 전에 호주로 이민을 갔는데 한국에 비하면 호주의 모든 일들이 느려 터져서 정말 답답했었어. 15년이 지난 지금도 느린 것에 적응하기가 어렵더라고. 나는 지금 한국에 살고 있는 호주 사람인데 한국에서는 내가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모든 일을 처리하는 속도가 너무 빠른 것 같아. 나는 한국에서 고국에 돌아온 지금도 선배들에게 한 손으로 무언가를 건네는 것이 어색하고 감사할 때마다 고개를 숙여 절을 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었지. 우리나라의 길거리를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정말 느리게 걷는데 전과 달리 지금은 느려 터진 사람들을 볼 때마다 욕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 한국어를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한 우월감이 생긴 것 같아. 한국에 온 지 몇 년이 지나도 한국어를 전혀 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거든. 한국어를 배우려는 노력을 하지도 않으면서 한국인과 친해지는 것이 힘들다고 불평하고 외국인들과 어울려 다니는 사람이 많더라고. 한국에서 살다가 고국으로 돌아온 후에도 엘리베이터에 탈 때 닫힌 버튼을 여러 번 빠르고 정확하게 누르는 버릇이 생겼어. 한국에서 거의 12년 동안 생활하다가 미국으로 돌아온 지 거의 8개월이 지났지만 지금도 물건을 사고 대금을 지불할 때 신용카드나 현금을 두 손으로 건네고 있어. 한국에서 생활한 뒤로 속도 위반, 신호 위반, 안전벨트 미착용, 운전 중 휴대폰 사용 등 나의 운전 습관이 걱정될 정도로 많이 나빠졌어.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